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고흐 작품으로 저금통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면 투명 저금통이 필요하고요. 고흐 작품 그림, 그리고 색연필, 그리고 가위가 필요합니다. 선생님이 나눠준 만들기 순서도 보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먼저 고흐의 작품 해바라기와 별이 빛나는 밤을 색연필 또는 사인펜으로 꼼꼼히 색칠합니다. 친구들이 색칠하기 전에 고흐의 작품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 색칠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축하면 좋은 점을 생각해 봅니다. 불필요한 곳에 돈을 쓰는 것을 줄일 수도 있고요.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그 돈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 돈이 모이는 것을 통해 보람을 느낄 수도 있고 어려서부터 저축하는 습관을 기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색칠하는 모습을 계속 한번 살펴봅시다. 자, 드디어 선생님이 색칠을 완성했는데요. 어떤가요? 친구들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색칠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 검은색 테두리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줍니다. 가위를 이용할 때는 가위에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히 사용합니다. 테두리를 다 오렸다면 저금통을 준비하고 그린 그림을 둥글게 말아서 저금통에 넣습니다.
그리고 저금통 뚜껑을 닫습니다. 뚜껑을 닫을 때에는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자, 이렇게 고흐 저금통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고흐 저금통을 돌려가면서 살펴봅니다. 어떤가요? 예쁘지 않나요? 이제 저금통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집에 있는 동전을 찾아서 저금통에 넣습니다. 선생님도 집에 있는 돈을 가져와서 저금통에 넣어봤는데요. 넣을 때마다 딸그랑 하는 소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안녕!